샬롬, 우리 사랑하는 반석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일가 친척 여러분께 평안의 인사를 드립니다. 다소 무감각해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바이러스의 불안 속에서 맞는 명절입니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예배의 자리에 모인 모든 가족과 우리 반석 교우들의 가정 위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창세기가 전하는 요셉의 일대기는 인생이란 무엇인가, 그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합니다. 아버지 야곱의 총애를 받을 때만 해도 얼마나 행복한 유년 시절이었을까요? 그러나 형제들의 시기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었을 때 요셉의 마음은 참담하기 이를 데 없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미워도 그렇지 어떻게 제 동생을 노예로 팔아넘길 생각을 했을까요? 그러나 구약의 세계에서 아버지의 총애를 받는다는 것은 아버지의 권위로 선포되는 축복의 유산을 형제들 가운데 독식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인간의 욕망이란 이처럼 잔인합니다. 이어지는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참 흥미롭습니다. 그는 환경에 낭망하지 않는 믿음의 표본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지금은 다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 것이라는 그의 믿음은 노예라는 현실에서도 삶을 성실하게 지탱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결국 요셉 그의 생각과 믿음이 틀리지 않았음이 증명되는 자리입니다. 요셉이 애굽에 오게 된 것은 형들의 시기와 질투에서 빚어진 고난과 비극이었지만 장차 대가뭄의 시대에 야곱의 일가뿐 아니라 애굽의 만민이 구원을 얻게 될 초석이 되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유난히 부족한 것이 많은 명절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이 시간을 선으로 바꾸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십시오.
장차 생각지도 못한 축복의 바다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감사하십시오. 이 섭리 속에서 아물지 않은 과거의 아픔이 있다면 주님 안에서 화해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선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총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반석 가족, 일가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